안녕하십니까. 국립중앙과학관 김철희 연구사입니다. 이번에 우리 관에서는 모빌리티 특별전을 준비했습니다. 오월 이일부터 칠월 십육일까지 미래기술관 삼 층 특별전시실에서 진행이 되고 정부 출연 연구기관과 민간기업이 함께 준비를 했습니다. 오시면 미래의 육해공 모빌리티 뿐만 아니라 우주 모빌리티까지 모두 체험하고 경험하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 모빌리티란 정의를 내릴 수가 있는데요. 이제 모빌리티란 외래어지만 이렇게 사전적 의미로 이동성을 뜻하며 현재는 이동수단을 폭넓게 의미하는 용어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전시관 입구에 있는 포토존입니다. 여기 있는 이 전시품은 카이스트 심현철 교수님 연구실에서 개발한 플라잉 카로서 뒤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렇게 교통체증이 심한 도심 환경에서 이렇게 자동차가 하늘을 날 수 있도록 언젠가는 개발되어야 될 자동차이고요. 이런 자동차를 개발한 것들을 전시를 해놓고 있습니다. 네, 전시에 들어가기 있어서 올해 중요한 사실을 하나 아셔야 되는데요. 올해가 이제 세계 최초로 동력 비행기를 제작해서 실험한 라이트 형제의 실험 백이십 주년 되는 해입니다. 그래서 지금으로부터 정확하게 백이십 년 전에 이제 라이트 형제가 동력 비행기를 제작해서 첫 비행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 전에는 인류는 표면으로만 이제 말 또는 걸음으로만 해서 표면으로만 이동을 가능했고, 이 라이트 형제의 실험으로 인해서 우리 인류는 하늘을 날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이제 인류는 이제 하늘, 이제 한, 땅 지상뿐만 아니라 하늘을 쉽게 날 수 있는 교통혁명이 일어났고요. 지금 현재 이제 도심 항공교통 이런 교통혁명으로 일어날 이제 분기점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생각하시면서 이번 전시를 보면 되겠습니다.
이번 전시의 컨셉은 과학관 정문에서부터 사족 보행 로봇의 안내를 받아 이렇게 미래기술관까지 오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과학관 정문에서 미래기술관 오는 중간에 중앙볼트에서 과거 현재의 모빌리티를 볼 수가 있고 미래기술관에서는 미래 모빌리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모빌리티 타임 터널은 이번 전시장 입구로서 이 타임 터널 지나가면 이제 미래의 육해공 우주 모빌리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모빌리티 타임 터널을 지나면 바로 이렇게 모빌리티 미디어 타워를 볼 수가 있습니다. 모빌리티 미디어 타워는 미래의 육해공 모빌리티가 미래 도시에서 어떻게 보여지는지를 보여주는 조형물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보시다시피 미래 도시에 이렇게 육상 모빌리티, 그리고 공중 모빌리티 유에이엠과 뭐 하이퍼튜브, 자기부상 열차, 그리고 전기 선박과 같은 미래의 육해공 모빌리티가 어떻게 미래 도시에 있는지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 위에는 각 면마다 미래 모빌리티의 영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관련된 영상을 따라서 육해공 모빌리티 관련된 체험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보통 사람들이 육해공 모빌리티란 말을 하기 때문에 맨 먼저 육상 모빌리티에 관련해서 철도 모빌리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철도 모빌리티에 오시면 이렇게 하이퍼루프를 탑승 체험하실 수 있는 전시품이 있는데요. 원래 하이퍼루프는 이제 일론 머스크가 처음으로 그 제안을 했는데 우리나라에서 한국철도기술연구원에서 이미 십 년 더 이전부터 기술 연구 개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는 하이퍼루프 이름이 아니고 하이퍼튜브라는 이름을 가지고 연구 개발을 했고요. 관련돼 있는 기술이라든지 특허, 특허 같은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오시면 이 하이퍼튜브를 탑승해서 이제 체험을 하실 수가 있고, 이 하이퍼튜브는 기존의 케이티엑스가 시속 삼백 킬로미터 정도로 간다면 하이퍼튜브는 시속 천이백 킬로미터 정도로 달립니다. 그 이유는 이제 소리의 속도, 음속이 약 천이백오십 킬로미터 정도가 되는데요. 그 음속을 돌파하기 직전까지의 속도로 최대한 빨리 달릴 수 있는 철도를 개발을 해서 서울에서부터 부산까지 약 십육 분 만에 주파할 수 있는 최첨단 철도 고속 열차를 만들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먼 미래처럼 보이지만 아마 이천삼십 년이나 이천사십 년, 이천사십 년쯤에는 이제 상용화돼서 여러분들이 직접 탑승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 전시 컨텐츠는 이제 보통 자기들 자동차가 자율주행 레벨 몇인지를 확인할 수 있는 전시 컨텐츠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나라는 이제 자-, 자율 자동차 레벨이 정의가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올해 초에 이제 국가표준원에서 자율주행 자동차 레벨을 재정의를 했고요. 그래서 이제 법적으로 이렇게 정의를 해, 정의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레벨 영부터 레벨 오까지가 있고, 현재 우리나라에 판매되는 자동차 중에서 가장 좋은 옵션을 하게 되면 현재 레벨 삼까지 자동차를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은 자동차가 이제 레벨 몇인지 정도를 이제 확인하시면서 이제 전시품을 보면 될 것 같고요. 특이한 거는 이제 자율주행 자동차와 관련해서 보통 autonomous, 무인 이런 말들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외래어를 사용하는 것보다 이제 운전자 자동화, 운전 자동화, 뭐 운전자 보조 이런 한국말을 쓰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네. 자율주행 자동차 상용화를 위해서 나라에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이 전시품은 이제 한국교통연구원에서 자율주행 자동차가 상용화가 된다면 얼마나 많은 편리함이 있을지를 관련된 연구를 했는데요. 어, 자율주행 자동차가 활성화가 된다면 전체적으로 사람들이 이제 운전하는 피로도를 감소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뭐 교통사고가 현저히 줄어들 수도 있고, 또 이제 뭐 주차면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반 이상으로 이제 감소가 되고, 이제 차량이 감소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탄소 배출량이 감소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환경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이점이 많기 때문에 자율주행 자동차가 이제 굉장히 많은 나라에서 연구를 하고 있고 굉장히 많은 이제 기대 효과가 있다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 있는 전시품은 이제 실제 자율주행 자동차가 어떻게 운용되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이제 체험 전시품입니다. 보통 이제 자율주행 자동차라면 자동차의 카메라와 라이다라는 장비가 탑재되어서 주변 환경을 인식해서 자율주행을 하게 되는데, 그 원리를 이제 축약해서 이렇게 보여주는 겁니다. 가까이 보시면 이 소형 자동차에 라이다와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고요. 이 탑재된 라이다와 카메라가 이제 바닥에 있는 차선을 어떻게 인식을 하는지, 그리고 주변의 환경, 교통 표지판이라든지 신호등을 어떻게 인식을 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율 자동차가 운행을 하면서 뭐 사람이 튀어나오거나 신호등이 바뀌거나 또는 차단기가 내려가면 이 카메라와 라이다가 인식을 해서 서행을 하거나 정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직접 체험할 수 있도록 만든 전시품이기 때문에 관람객들은 오셔서 이제 버튼, 이제 교차로 신호등을 바꾸거나 사람을 나오게 하거나 하는 환경을 바꾸면서 자율주행 자동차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자율주행 자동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바로 인공지능입니다. 자, 인공지능이 판단을 해서 이제 정지해야 될지 가속을 해서 지나가야 될지를 판단을 하게 되는데, 중요한 것은 이 인공지능이 판단을 잘하면 되지만 잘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공지능이 얼마만큼 일을 잘 하는지, 그리고 사람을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될지 이런 것들을 고민을 해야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트롤리 딜레마입니다. 그래서 어떤 피할 수 없는 환경이나 상황에 놓이게 된다면 이런 자율주행 자동차 관련한 이 인공지능이 어떻게 판단을 해서 이제 운행을 하는지를 이제 정하게 되는데요. 그런 고민을 우리가 잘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운전을 자율주행 자동차로 운전을 했는데 만약에 교통사고가 났으면 과연 그 책임을 이제 자율주행을 시킨 본인한테 내야 될지 아니면 컴퓨터한테 내야 될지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이제 고민을 한번 해야 되겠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상황이 있는데 이런 상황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어떤 판단을 내릴지를 한번 선택을 하도록 만든 이제 체험 전시품이고요. 제일 중요한 것은 이런 인공지능이 이런 상황이 판, 이런 상황이 실제로 오기 전에 이미 감지를 해서 모든 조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많은 연구자들이 더욱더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은 안심하게, 안심을 하고 이제 자율주행 자동차를 믿고 이제 미래에 이제 또 믿고 이제 운전을 하고 이제 체험하고 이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율주행 자동차에는 라이다와 카메라라는 부품이 탑재되어 있는데 그 중에 라이다가 바로 이 핵심 부품입니다. 라이다는 좀 전에 전시품에서 봤듯이 이제 회전하는 이제 모터가 있고 그 회전하는 모터 부품 안에 이제 빛을 쏘고 반사되는 것을 기록을 해서 주변 환경을 인식을 합니다. 그래서 이 단점이 뭐냐면 이 라이다는 안에 모터가 있기 때문에 약간 정보의 신뢰성이 떨어지고 이제 가격이 굉장히 비싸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여기 있는 이 라이다는 이런 회전하는 모터를 이용하는 라이다가 아니고 고정형 라이다, 즉 안에 모터가 없는 최첨단 라이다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라이다가 어떻게 주변 환경을 인식하는지를 보여주게 되는데요. 이렇게 안에 모터가 없는 라이다를 사용하게 되면 이제 신뢰도가 굉장히 증가하기 때문에 정보가 확실하고 또 가격 단가가 굉장히 싸지게 됩니다. 그래서 라이다의 최대 단점이 가격이 비싼 게 문제가 됐는데 이 고정형 라이다가 개발이 되면 이제 그 단가가 싸지기 때문에 많은 자동차가 쉽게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주변 환경을 인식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이제 장점이 있지만 이렇게 빛이 갔다가 되돌아오는 깊이 정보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주변 환경을 잘 인식할 수 있지만 대신에 단점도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이제 빛을 이용하기 때문에 이렇게 사람이 그림자가 지게 되면 뒤에 정보는 인식을 못하게 됩니다. 또 하나는 이제 밤이 되거나 이제 비가 많이 올 경우에는 이제 빛이 투과를 하는데 문제가 되기 때문에 또 주변 환경을 잘 인식 못하는 이제 단점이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이제 라이다뿐만이 아니라 카메라 정보를 활용해서도 이제 주변 환경을 인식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연구들을 굉장히 많이 할 수 이제 많은 연구를 하고 있고요. 지금 여기서는 이제 회전형 고정 라이다, 어, 회전형 라이다가 아니라 이제 고정형 첨단, 최첨단 라이다가 이제 전시품이 전시되어 있고, 여러분들의 이 최첨단 고정형 라이다가 어떻게 이제 여러분들이 인식하고 주변 환경을 인식하는지 이제 체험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여기 있는 전시품은 자율주행 자동차 그리고 전기 자동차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배터리를 직접 볼 수 있는 전시품입니다. 실제로 여기 있는 이 배터리는 이제 민간 기업에서 개발한 cylindrical 배터리, 그러니까 원통형 배터리를 실제로 가져다 놨고요. 여기 있는 배터리는 실제 자동차에 탑재되어 있는 이제 사각형 배터리를 이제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보신 이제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배터리보다 좀 더 크죠. 이런 배터리들이 이제 모여서 이제 큰 출력을 낼 수 있는 배터리를 만들게 되고요. 이런 배터리보다 한 단계 고도화돼서 만드는 게 바로 이렇게 사각형 배터리입니다. 이런 사각형 배터리는 좀 더 이런 원통형 배터리보다 많은 이제 배터리 용량을 탑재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자동차에 이제 탑재가 되기도 하고요. 현재는 많은 대기업에서 이 배터리보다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시켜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제 전고체 배터리라고 하는 건데요. 보통 이런 리튬 배터리는 이제 전해질이 액체로 되어 있다면 이제 전고체 배터리는 이제 전해질이 모두 고체로 되어 있어서 좀 더 기존 배터리보다 삼십 퍼센트 정도 더 좋은 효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배터리들이 개발을 해서 이제 전기 자동차가 좀 더 많은 거리를 갈 수 있고 좀 더 좋은 출력을 낼 수 있는 배터리를 개발을 하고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육상 모빌리티 관련해서 전시품을 했고, 여기서는 해상 모빌리티를 체험하실 수가 있습니다. 해상 모빌리티도 육상 모빌리티와 비슷하게 이제 전기 선박, 자율주행 선박이 또 각광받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이제 배의 가장 큰 문제가 이제 디젤 엔진을 사용하기 때문에 환경오염이 굉장히 심하고요, 소음이 굉장히 심합니다. 하지만 이제 전기 선박, 이제 좀 전에 보셨던 배터리의 개발로 인해서 전기 선박이 또 각광받고 있기 때문에 뭐 소음이라든지 또 환경오염을 이제 대신해서 친환경으로 할 수가 있고요. 지금 여기 있는 이 전시품은 이제 우리나라 민간 기업에서 이제 전기 선박과 자율주행 운항 선박 관련해서 이제 연구를 하고 있는 영상을 이제 담은 영상이고, 이 해상 모빌리티 수조 안에서는 이제 관련돼 있는 해상 모빌리티 로봇 물고기와 수중 드론을 안에서 직접 보고 체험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에 로봇 물고기는 이제 총 여섯 대가 이제 각각 자기의 센서를 반응을 해서 이제 자율주행 운행을 하고 있고요. 그 중에 한 대는 여러분들이 직접 조작을 해서 이제 로봇 물고기가 움직이는 것을 이제 체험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로봇 물고기는 기존에 개발되었던 로봇 물고기에서 좀 더 이제 연구 개발돼서 고도화돼서 굉장히 자연스럽게 잘 움직이고, 이 로봇 물고기에 다양한 센서를 달아서 과학, 이제 바다에서 이제 깊은 바다나 또 넓은 바다의 다양한 과학 정보를 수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과학자들이 그 정보를 이용을 해서 이제 연구 개발을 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수중 드론인데, 이제 보통 바다에서는 전파가 이제 물속에서 이제 바다나 이제 물속에서는 이제 전파가 통과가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물속에서 영상을 실시간으로 보거나 이제 물속에서 바깥에서 이제 실시간으로 조종하는 게 이제 불가능합니다. 그 이유가 이제 전파가 물속에서는 통과하지 못하기 때문인데요. 여기 있는 이 수중 드론은 가능합니다. 그 이유가 이제 전파를 이용하는 것이 아니고 이제 천정에 있는 이 드론에 보이시면 빛을 쏘는데 이렇게 이제 광통신을 이용합니다. 이렇게 무선 광통신을 이용을 하면 그 빛이 이제 물속을 통과하기 때문에 밑에 있는 수중 드론은 이제 정보를 받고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물속에서도 이제 실시간으로 이제 영, 이제 조종이 가능하고요. 또 여기 있는 이 수중 드론은 이제 카메라가 달려 있는데 카메라로부터 찍은 영상을 또 실시간으로 송출을 해서 이게 실시간으로 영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티비에서 보는 것과 같이 이제 고화질은 아니고 이렇게 무선 광통신을 이용하기 때문에 고화질은 아니고 저화질이지만 이렇게 물속에서도 실시간으로 영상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 최첨단 기술이고요. 그것 모두 이제 이렇게 무선 광통신을 이용을 해서 이제 영상이 전달된다라는 것을 이해하시면서 이제 체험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이제 수중 드론도 이제 조종 체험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안전하게 이제 체험을, 체험 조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육해 모빌리티를 봤고 마지막으로 공중 모빌리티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보통 공중 모빌리티는 이제 유에이엠이라고 해서 이제 도심 항공 교통 관련해서 이제 관람객들이 많이 알고 계실 겁니다. 여기 있는 이 큰 기체는 이제 바로 유에이엠의 일종의 하나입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이제 국내 기업에서 최초로 이제 실증에 성공한 실제 기체입니다. 그래서 이제 올해 초에 이제 김포공항에서 실제 실증 비행을 인증을 받았고요. 그걸 이제 실제 인증을 했던 기체를 직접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조만간에 이 유에이엠을 타고 이제 도심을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것으로 이제 기대를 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이 유에이엠이 그 최, 이제 가장 각광받고 있는 이제 도심 항공교통, 아, 가장 각광받고 있는 이제 미래 모빌리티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지자체에서는 이 유에이엠이 쉽게 돌아다닐 수 있도록 이제 법 규제 완화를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앞선 도시가 바로 서울인데요. 서울에서는 이미 이제 한강 따라서 이렇게 그 유에이엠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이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 일 년이나 이 년 뒤에는 실제로 이제 한강 위에서 이렇게 유에이엠을 타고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모빌리티를 이제 직접 탑승할 수 있을 것으로 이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에서는 먼저 뒤에 보시는 것과 같이 이제 대전에서 만약에 유에이엠을 타고 날아다닌다면 과연 어떻게 보일 것인지를 좀 체험하기 위해서 이제 대론, 대전의 유명한 관광지나 이제 지역들을 이제 드론으로 촬영한 영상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앉아서 쉬시면서 이제 영, 이제 대전의 영상들을 좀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영상을 보시면 중간에 좀 전에 보셨던 이제 유에이엠이 그 김포공항에서 실제로 인증했던 비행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특이한 점은 안에 사람이 없이 무인으로 그때 이제 비행을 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제 실증과 같이 또 실제 유에이엠이 돌아다니기 위해서 많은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것을 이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이 모형 전시품들은 실제로 이제 유에이엠이 이제 정부 출연 연구기관과 민간 기업에서 많이 연구 개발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각각 좀 차이점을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정부 출연 연구기관에서는 약간 기술력 위주로 연구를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항우연에서 한국항공우주연구원에서 개발하고 있는 것은 그 틸트 로터라고 해서 보통 이제 수직 이착륙을 하기 위해서는 이 회전하는 프로펠러가 수직으로 서 있다가 앞으로 날아가기 위해서는 이제 기울어져서 이제 비행기처럼 이제 프로펠러 역할을 하는 도록 이렇게 팁, 이제 로터가 왔다 갔다 하는 것들을 굉장히 많이 연구를 하고 이제 실증을 하고 있는 연구를 개발을 하고 있고요. 민간 기업에서는 실제로 이것들이 상용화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의료용이라든지 군사용 목적으로 이제 많은 기관과 협력해서 실제로 개발을 하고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특이한 점은 또 민간 기업에서는 상용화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유에이엠에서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게 이제 좀 안전뿐만이 아니고 이 소음이 또 굉장히 문제가 됩니다. 굉장히 이제 시끄럽기 때문에 이 소음을 줄이기 위해서 민간 기업에서는 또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차이점이 이제 정부 출연 연구기관과 이제 민간 기업이 있다라는 것을 확인하시면서 전시품을 비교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육해공 모빌리티를 확인을 했고 마지막으로 우주 모빌리티입니다. 여기 있는 우주 모빌리티는 어, 차세대 이제 우주 모빌리티와 관련해서 이제 체험을 할 수 있는 전시품이고요. 어, 우주 모빌리티를 하면 이제 발사체도 있고 탐사 로버가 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있는 바깥에 위치한 전시품 세 개는 이제 한국항공우주연구원에서 직접 개발하고 있는 차세대 발사체. 저희가 이제 우리가 이제 며칠 몇 주 전에 이제 누리호 삼 차 발사를 성공을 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이제 발사체를 향후에 좀 더 좋게 만들기 위해서 이제 추진제 탱크를 좀 더 좋게 만들거나 이제 메탄 엔진 연소기를 만들거나 또는 다단 엔진 연소 사이클을 만들어서 좀 더 효율이 좋고 안전한 로켓 발사체를 만들기 위해서 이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항우연에서 이제 박사님들이 연구 개발하고 있는 이 부품들을 직접 가지고 와서 전시를 하고 있고요. 이 뒤에 보이시는 이 전시품들은 그 우리나라 민간 기업에서 국내 최초로 이제 발사 개발하고 있는 이제 소형 발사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 것들도 이제 민간 기업에서도 우리나라에서 발사체를 만들고 이제 개발하고 이제 실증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이제 실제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여기 바닥에 보시면 이거는 이제 우리나라가 이천삼십이 년도에, 이천삼십이 년도에 달 착륙을 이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달 착륙을 하기 위해 달 탐사 로버가 이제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직접 조종 체험할 수 있는 전시 코너입니다. 그래서 관람객들 오셔서 이제 이 전시품들이 각각 어떤 의미, 의미가 있는지 이제 전시 콘텐츠 내용들을 잘 읽어보시고 이제 달 탐사 로버를 직접 조종을 해서 이제 달 탐사 로버가 이제 어떻게 움직이는지 또 체험하시면 또 좋은 전시 콘텐츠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육해공 우주 모빌리티를 다 확인하고 이제 마지막 코너로 이렇게 정리하는 코너인데요. 여기는 이제 관람객들이 이제 좀 쉬면서 이제 육해공 우주 모빌리티 관련해서 이렇게 영상을 약간 예술적으로 표현한 것들을 이제 보실 수 있는 코너입니다. 그래서 자리에 앉으셔서 이제 편하게 이런 것들을 관상하시면서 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육해공 우주 모빌리티 관련해서 이제 전시품을 봤는데 이제 우리가 이런 것들을 이제 미래 세대한테 나눠주기 위해서 우리가 고민해야 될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이 폐 배터리 문제인데요. 지금 현재 전기 자동차가 굉장히 많이 사람들이 사용을 하면서 폐 배터리로 인한 환경오염 문제가 굉장히 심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많은 나라들이 또 연구를 하고 있는데요. 이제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노력을 해야 될지를 좀 고민을 해봤는데 그중 하나가 이 폐 배터리를 잘 분리수거하는 방법이 바로 그 노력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전시품은 이 우리나라에 생산되는 모든 건전지를 안에 하나씩 넣으면 이 인공지능이 판단을 해서 어떤 배터리인지 다 분류를 합니다. 그래서 뭐 에이에이 건전지라든지 에이에이에이 건전지라든지 시계 건전지라든지 어떤 건전지라든지 넣으면 다 분류를 해서 이제 잘 회수하게끔 하는 이 민간 기업에서 개발한 전시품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한번 체험할 수 있도록 갖다 놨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전시품들은 우리 이번 특별전에서 찍은 많은 사진들이 있는데 그 사진들을 이제 무료로 출력할 수 있는 전시품입니다. 그래서 그냥 출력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보시다시피 이제 해시태그를 넣고 또 인스타그램의 전체 계정으로 공개를 하면 이제 무료로 이렇게 또 전시품들을 이제 무료로 이렇게 사진들을 이제 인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있는 전시품은 이제 여러분들이 나만의 모빌리티를 직접 색칠하고 이제 만들어 보는 전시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보신 컴퓨터 키오스크에서 이제 선택을 해서 이제 미래 자동차를 선택을 하고 자기가 원하는 색깔을 입히면 나중에 이 보시는 이 도로에 자기가 만든 자동차가 직접 나타나서 움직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전시품을 본 감상이나 이제 미래에 전하는 메시지들을 적어서 이제 붙일 수 있는 코너도 있고요. 또 이제 컬러링이라 그래서 미래 모빌리티를 직접 이제 색칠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붙일 수 있는 전시 코너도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모빌리티 특별전 관련해서 전시품을 모두 둘러보았는데요. 마지막으로 나가면서 이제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하게끔 만드는 이제 전시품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인류가 맨 처음에 이제 지구 표면으로부터 이 차원으로만 이동을 했다가 이제 백이십 년 전에 개발된 라이트 형제 첫 실험으로 인해서 이제 삼 차원까지 일어난 이제 공간 패러다임 혁명이 일어났는데, 현재 여러분들이 바로 그 공, 그 교통혁명의 또 기로에 또 서 있습니다. 그래서 이 라이트 형제의 첫 비행 실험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제 공중을 날아다닐 수 있게 됐고, 지금 현재 유엠이라든지 하이퍼튜브라든지 자율주행 자동차로 인해서 또 한 번 교통혁명이 일어날 기로에 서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기로에 서 있는 것을 잘 준비를 하시고 이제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잘 준비를 해서 이제 미래 모빌리티의 혁명이 일어나는 데서 잘 대응하, 잘 대응했으면 하는 바람으로서 뭐 이런 문구를 써놔봤고요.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체험했던 이제 미래 모빌리티들이 이제 먼 미래에 있는 것이 아니고 어쩌면 굉장히 금방 빨리 올 것이고 어쩌면 이미 와 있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준비하셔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직접 이제 탑승하고 체험하는 날이 이제 좀 대비하시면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특별전시장 들어가는 입구 일 층 필로티에서는 한국전자통신연구원이 개발한 자율주행 자동차를 이제 전시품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있는 이 자율주행 자동차 전시품은 이제 실제로 운전석이 없고 이제 미래형으로 이제 만든 자동차 전시품이고요.
실제 안에 보시면 이제 라이다라는 게 여섯 대가 탑재되어 있어서 이제 주변 환경을 어떻게 인식을 하는지 이제 여러분들 직접 보실 수가 있고, 이제 또 주말 금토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홈페이지 예약을 통해서 자율주행 자동차를 직접 탑승하실 수 있도록 이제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이제 홈페이지에서 예약을 통해서 이제 탑승 체험을 해주시면 해주시길 바랍니다. 과학관 정문에서는 이제 아홉 시 반, 열 시 반, 열한 시 반, 오후 한 시 반, 두 시 반, 세 시 반, 네 시 반에 이렇게 사족 보행 로봇이 출발을 해서 미래기술관까지 안내를 합니다. 오는 중간에 중앙볼트에서는 이렇게 과거, 현재 모빌리티를 확인할 수가 있고, 미래기술관에서는 미래 모빌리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있는 이 중앙볼트에서는 이렇게 과학관 수장고에 있는 이제 과거 모빌리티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 또 현재 이천이십일 년도 현대자동차 그룹에서 주최한 이제 자율주행 챌린지에서 일 위 우승한, 우승한 자동차 실물을 직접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중앙볼트에서 과거, 현재 모빌리티를 확인을 하시고 미래기술관에 가셔서 이제 미래 모빌리티를 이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